아무래도 상관없었나. 네가 뭐를 하고 살던가 누굴 만나든 아무렇지도 않아.
안녕하세요, 손승연입니다. 그동안 많이 보고 싶으셨죠? <laughs> 이번에 달콤커피에서 라이브를 하게 됐으니까요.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제가 달콤커피를 데뷔하고서 얼마 안 되고 이제 홍대 지점에서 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도 되게 독특한 어떤 라이브의 형태여서 기억에 되게 많이 남고 또 너무 즐거웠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또 언제 한번 또 할 수 있을까 이랬는데 또 11월의 아티스트 선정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동안에 이제 겨울에는 뮤지컬 보디가드를 하면서 지냈고요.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불후의 명곡 녹화하면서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. 사실 여자분들은 커피숍에 자주 가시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저는 근데 커피를 마시면은 또 잠을 잘 못 자는 편이라 하루에 한 잔 정도만 마시고 주로 이제 차나 제가 이제 애정하는 플레인 요거트 먹으러 <laughs> 많이 갑니다. 네. 올해 제가 데뷔 5주년을 맞이했어요. 팬분들한테 어떻게 특별한 자리를 좀 마련을 해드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조금은 그동안에 보실 수 없었던 제 모습도 보여드리고 어쿠스틱하게 좀 달달하게 준비했습니다. 11월 18일 달콤커피 논현점, 그리고 11월 24일 달콤커피 울산 달동점에서요. 여러분 제 라이브 많이 준비했으니까요. 쌀쌀해진 날씨에 커피 한 잔 드시면서 또 제 달달한 라이브 들으시면서 즐기러 많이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